어, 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제가 오늘 쉬는 날이라 조금 여유가 있어서 그 아침부터 조금 이렇게 아이들을 이렇게 관찰을 하는 도중에 이렇게 물고 물을 달라는 신호를 본, 보내는 아이들이 몇몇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음, 아이들 물을 이렇게 주었답니다. 어, 이렇게 잎장이 말랐다거나 목대가 쭈글쭈글하다, 쭈글쭈글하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청구지묘, 이 아이는 이렇게 희마리가 없어가지고 잎장이 이렇게 잎이 이렇게 떨궈요. 그래서 제가 어디서 그 보긴 했는데 이 목대 있는 아이들은 좀 물 관리를 더, 음, 더 해, 더 잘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 요, 요 아이는 잎이 쭈글쭈글해가지고 원종 복랑금, 그래서 물을 줬고요. 얘는 방울복랑금인데 저렴하게 데려온 아이잖아요. 새로 난 잎은 음, 금이 아니네요. 금으로 이렇게 잎, 잎이 잎장이 나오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도 이 아이는 이제 분갈이를 하고 제가 물을 안 준 것 같아서 이 아이랑 올펫이랑, 그리고 이 몰라코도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물을 흠뻑 줬답니다. 근데 보면은 잎장에서 지금 여기 꽃, 꽃대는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양 사이드에 이렇게 또 새 잎이 나죠. 네. 음, 이렇게 몰라코. 아, 저는 이 몰라코가 되게 예뻐요. 이게. 그리고 어, 이 아이도 물이 고파하는 것 같아서 보면은 이렇게 흔들흔들 거려요. 이렇게. 그래서 산적꼬리로 이렇게 지지대를 해주면 좋답니다. 어, 이렇게 아이들 아침에 물을 줬고요. 그리고 이 까라솔도 이렇게 한 번씩 줬답니다. 아이고, 그리고 여기, 여기도 조이스틀루크, 이 적심한 아이, 그리고 여기도 얘, 음, 루페스트리금. 와, 정말 이게 자라면서 이제 나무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보세요. <laughs> 지금 다른 화, 다른 다육이들도 꽃대를 지금 무는 다육이들이 많죠. 이 루페스트리 금도 이 꽃대를 이렇게 물었네요. 그리고 러스비, 러스비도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인데, 아, 잎장이 이렇게, 이렇게 말랐어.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도 물을 줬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게 루비 텐트 제가 가지고 어, 가서 내려가서 물 주고 놨잖아요. 근데 이제 하루 지나고 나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여기 꽃 염자랑 예, 청구지묘, 방울복랑, 그 다음에 할로윈 이렇게 물을 줬답니다. 그 나머지 다육이들은 음, 요 라피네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라피네. 라피네. 나머지 다육이들은 그 저기 분무기로 제가 살충제를 약하게 타왔거든요. 그렇게 한 번씩 싹 분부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온도는 음, 구 점 일 도, 구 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비어있는 자리는 여기 물을 주려고 요 밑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음, 군데군데 비어있죠? 그래서 물이 좀 빠지면 한 네 시, 다섯 시 정도에 이제 위에다 올려놓을 거예요. 바로 올려놓진 않고. 어, 말간도, 아, 이 잎장이, 아, 그, 아, 이 말간이 왜 이렇게 잎장이 아직도 이렇게 작은, 지금 이렇게 자, 아이, 새로 나온 아이들은, 어, 잘 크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왜 이렇게 잎장이 막 후들후들거리죠? 이렇게 짱짱해야 되는데. 아예 파블로 얘도 물 좀 줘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촬영하면서 보면은 물을 줘야 될 아이들이 눈에 보여요. 어, 얘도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어, 물을 줘야 될 아이들, 그러니까 한 번에 싹 줬으면 좋겠는데, 또 그렇게 주면은 또 아이들이 물고파하는 아이들도 이, 어, 있는 반면에 이제 물을 줘서 탈이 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이렇게 주는 게 더 좋죠. 좋은데 이제 약간 번거로움이 있고, 음, 수고로움이 있는 거죠. 저는 비닐하우스에 그 수도 설비가 돼 있지 않아 가지고 제가 이 바키스에서 이렇게, 아니 바키스에다 물을 담아 가지고 일일이 조리개로 해서 이렇게 분부 물을 준답니다. 조금만 이렇게 고생을 하면은 음, 이제 수도 설치는 해준다고 했거든요. 그때는 이제 조금 더 수월하겠죠. 여름에는. 어차피 겨울에는 그렇게 아이들 자주 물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얘네도 조금 줄까요? <laughs> 색깔이 너무 예뻐서 뭐 물을 준다고 뭐 색깔이 팍 빠지진 않는데, 어, 이렇게 치마를 두를까봐, 웃자를까봐. 웃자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얘들도 한 번씩 줘야 될 것 같아요. 머니메이커도 여기다 놨더니 더 이렇게 또 빨갛게. 머니메이커 금은 아니에요. 음.
확실히 아이들이 그 추위를 그 한파를 이겨내고 아이들이 더, 어, 음, 색깔이 더 빨개진 것 같기도 하고, 어, 이제 요 아이, 어, 본인들도 음, 추위를 이겨내야겠다는 그런 게 있나 봐요. 오렌지 마리아요. 이 아이도 분갈이를 해주고 싶네요. 음, 칸자르는 왜 이렇게 잎이 상처가 났죠? 칸자르. 음. 와, 진짜 손톱이, 손톱이 정말 예술이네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녹색 잎에 잎장에 이렇게 손톱만 콕콕콕 찍어 놓은 것 같죠. 어, 얘가 소레, 소레. 플로리디티도 음, 이렇게 잎장이 단단해지면서 이렇게 색, 이렇게 예뻐, 예뻐지고요. 이렇게 핑크 스팟, 토스카넬리, 토스카넬리, 리오메시, 리오메시는 딱 봐도 아직 그 데려온 지 얼마 안 된 잎장이 그렇게 다져지지 않았잖아요. 한 달, 한 달 좀 지났네요. 리오메시. 음, 먼디, 레드 킹덤. 요 아이는 어, 미스 A, 미스 A, 곰마리아, 버버리 힐. 요 아이, 요 아이가 어, 솜니엄이죠. 그 엉덩이 밑에가 들썩들썩해서 제가 내려가 가지고 다시 분갈이를 해서 제자리에다 놨답니다. 분갈이가 아니라, 예, 그죠. 다시 이렇게 지금은 이제 안 그래요. 분갈이를 해주고 이렇게 물을 가상에 한번 이렇게 훑어서 줬답니다. 레드 킹덤. 그 다음에 밥그린. 아, 여기, 여기 삼 종 세트 얘네들도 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고요. 여기도, 여기도, 또 여기. 아, 이렇게 아이들이 비닐하우스에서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그 위에 걸려놓은 아이, 음, 그 화분은 제가 여기 회-, 행인 화분으로 해서 이렇게 다시 매듭을 지어서 여기다가 걸어놨고요. 근데 얘는 적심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저녁에 들여놨다가 또 아침에 또 올-, 들여 여기다 해야 되는데 이제 며칠은 좀 조심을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는 끈을 너무 짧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놨답니다. 근데 오히려 여기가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행인 화분 행인, 음, 인터넷으로 이렇게 검색해 보면은 이렇게 노끈으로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좀 안정적으로 그래서 여기다 하나 해놨고요. 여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걸어놨답니다. 오늘은 온도가 지금 그새 또 막 올라갔죠? 이렇게 오늘은 아이들 이렇게 하나씩 보면서 물 좀 줘야 될 아이들은 좀 흠뻑 주고요. 그리고 이제 좀 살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파랑새도 좀 줘야 될 것 같죠? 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공간이 좁아가지고 <laughs> 움직이면서 뭐 화분에 부딪히고 그냥 그렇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올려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작은, 작은 아이들 화분이 저기에 있었는데 저쪽은, 어, 햇빛이 잘 안 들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옮겨놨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안쪽에 있는 아이들, 안쪽에 있는 아이들도, 어, 그냥, 어, 무탈 없이 잘 겨울만 이겨내길, 음, 바랄 뿐이죠. 뭐 색깔을 내서 예쁘게, 어, 보여주고 뭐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어차피 여기 그 장소가 그렇게 막, 음, 다육이한테 이렇게 좋은 장소는 아니거든요. 햇빛이 이 밑에는, 어, 햇빛이 들, 햇빛이 많이 들지 않는 곳이라서 요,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정말 미안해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음, 요 아이는 색깔이 빠지지가 않네요. 뭔가 루비다나, 루비다나. 음. 이렇게 하다가 엎어먹어서 잎장에 막 이렇게 마사가 이렇게 있고. 음, 요 아이도 어제 데리고 와서 저녁에 물 주고 오늘 이렇게 갖다 놨답니다. 요 아이랑 요 아이랑 그 다음에 몰개인, 몰개인이랑. 음, 이게 멀로는 움직이다가 화분을 엎어 먹어가지고 다시 식재를 해주고 그리고 여기다 갖다 놨어요. 멀로.
음, 이렇게. 아, 그리고 여기 립스틱 긴, 아니, 긴잎적성은 그 잎장을 만져보니까 약간 살짝 그 냉해를 입은 것 같아서 그 창고에다가 우선 잠깐 이렇게 들여놨답니다. 나머지, 나머지 아이들은 요 아이도 그 얼마 전에 다시 식재를 해서 물을 주고 여기다 갖다 놨죠. 갖다 놓으니까 더 이렇게 짱짱해요. 보면은 음, 들썩들썩거리지도 않고 짱짱하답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비닐하우스에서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상 여기서 볼까요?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